이 작품의 이름은 밤하늘의 사슴입니다. 이 그림은 움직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가만히 서 있는 동안 이미 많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. 밤의 숲, 모든 색은 깊어졌고 소리는 사라졌습니다. 그 속에서 사슴 한 마리가 고개를 들고 서 있습니다. 사슴은 도망치지 않습니다. 달리지도 않습니다. 그저 하늘에서 떨어지는 빛을 바라봅니다. 별들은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. 이 빛은 길을 밝히는 조명이 아니라 신호에 가깝습니다. 지금이 멈춰야 할 때인지 나아가야 할 때인지 알려주는 신호. 사슴의 뿔은 하늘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. 마치 보이지 않는 소리를 받아들이는 안테나처럼. 이 장면은 행동의 순간이 아니라 직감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. 푸른 밤은 두려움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세상이 조용해졌을 때만 들을 수 있는 감각을 허락합니다. 이 그림은 성급함을 경계합니다. 답은 앞에 있지 않고 위에서 내려옵니다. 이 작품을 공간에 걸면 집 안은 차분해집니다. 말수가 줄고 생각은 깊어집니다. 침실에서는 하루를 내려놓는 그림이 되고 서재나 작업실에서는 결정을 서두르지 않게 만드는 균형이 됩니다. 이 사슴은 강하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밤을 견디는 힘은 속도보다 감각에서 나옵니다. 이 그림은 말합니다. 지금은 달릴 때가 아니라 느껴야 할 때다. 그래서 이 작품은 응원의 그림이 아니라 신뢰의 그림입니다. 자기 감각을 믿어도 된다는 신호. 공간에 걸린 순간 이곳은 소란한 장소가 아니라 깊어지는 장소가 됩니다.